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러면 저는 안 순수한가?
<laughs>
<laughs> 난 아닌가? <laughs> 어허.
자, 지금 아까 경기와는 약간 다르게.
네.
네.
저 그리고 약간 일단 뭐 시작을 하면서 제가 짧은 시간에 볼 수 있는 거 잠깐 봤는데 현재 블라디미르 사로한 선수를 보시면 성장 AP론에다가 21-9, 그러니까 현재 극딜 블라디거든요.
네. 네.
정말 본라인에서 극딜로 한번 싸워버리겠다라는 거. 정말 미드전이 좀 기대가 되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그라가스 대 블라디미르.
네, 그리고 이번 경기 끝나고 나서 퀵뷰 이벤트를 다르게 진행을 할 겁니다.
남았습니다.
어우.
퀵뷰를 이번엔 맞추는 식으로가 아니라 다르게 하는데, 와드가 여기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자막을 빠르게 설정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살려주세요. 금방 할게요. 자, 됐습니다.
네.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양팀 모두 잘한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퍼플팀이 여기다가 블루에다가 warding을 바꿔갔습니다.
네. 박았다고 지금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계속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때
다 보고 있으니까 그냥 역카운터 가서 늑대부터 먹어버리죠.
미니언 생성되었습니다.
상대편 정글.
와.
깔끔하게 카운터 가고 있는 현재 퍼플팀.
자, 이렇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퍼플팀이 더 유리한 것 같아요.
그래도 다 보고 안정적으로 가고, 지금 블루팀은 카운터로 왔지만 불안할 거예요.
네. 불안해요. 지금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언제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퍼플팀은 보면서 안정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상황은 오히려 정말 보고 따라가는 퍼플팀이 조금 더 유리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진짜 정글러 초반 신경전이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초중반은 정글러와 미드 싸움인데 그 중에서도 정글러가 리딩을 하거든요. 그 리딩을 할 수 있는 정글러의 그 쏟아붓는 정신이라고 할까? 정성이라고 할까?
네.
그런 걸 정말 볼 수 있는 게 이 대회죠.
네. 그리고 그라가스 같은 경우는 견제를 하기도 상당히 좋은 게 스킬 중에 마나를 채울 수 있는 트름 <laughs> 스킬이 있습니다.
네, 정말
그래서 자꾸 그라가스 이분 나올 때 그 스킬 쓰면 트름하잖아요. 왜 제가 해설하다 트름한 줄 알아요?
갑자기 꿀꺽꿀꺽 그러니까 말이죠.
여러분, 아닙니다.
아니 평소에 어떻게 하셨길래?
예, 네, 제가 가끔 입에서 용이 나옵니다.
<laughs> 오, 용이 승천. 흑룡의 해조 올해가
<laughs>
나온다.
자, 리신.
일단 뭐 잠깐 뭐 상황을 또 잠깐 살펴보면 뭐 이렐리아와 리븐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잘하는 사람이 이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카운터라기 보기에는. 그래서 일단 저기는 정말 박진감 넘치는 어떻게 보면 딜 교환이 좀 이루어질 것 같고요. 미드에서는 사로한 선수의 극딜 트리를 간 만큼 강력한 푸시를 보여주고 있고,
자, 이때 리신이 3렙갱을 시도를 합니다.
지금 레드 블루 다 먹었기 때문에 위험하죠. 한번 맞으면.
네,
미리 보죠. 자기 너무 눈치 빠르죠.
눈치를 챈 거.
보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네,
라인을 밀어놓고 나서 여유가 있기 때문에, 네네, 아무래도
확실한 푸시였. 근데 리신 또 머리 좋게
딱 그 타이밍을 딱 지나서, 자, Q 맞았습니다!
간다, 장풍!
장포까지 맞고 플래시! 아, 플래시를 뺐으면 좋은 갱이에요.
네, 그렇죠. 충분한 효과를 봤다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다음 때 똑같은 이 상황이 나오면 이때는 리븐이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갱의 확률이 높아진 겁니다.
그렇죠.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죠.
네네네.
그래서 깔끔하게 또 훔쳐먹고 가죠. 리신 선수는 자꾸를 먹고 가고요. 그러나 이제 처음에 저희가 봤던 이제 봇라인에서의 싸움, 레오나 대 타릭, 그리고 코르키 대 그레이브즈의 싸움은 정말 이 어떻게 보면 그레이브즈 전통적으로 강력했던 원딜, 이제 스킬 강력한 원딜이라고 하면 코르키는 떠오르는 원딜 중에 하나거든요.
예, 이때 빨리 top 보세요! 지금 쉬바나!
다음 잠깐
지금 리신이!
버블!
남의 정글을 어떻게 해서든 세벼 먹으려다가!
자, 그러다가 오히려 혼났죠.
버블을. 네, 아주 많이 혼났어요. <laughs>
큰 게 또 하필 오라가 끝날 때쯤이었는데 지금 리신이 죽어버리는 바람에 완벽하게, 그러니까 쉬바나 선수가 지금 레드 블루를 계속 풀로 유지하면서 갈 수 있어요.
네.
이거 끝날 때쯤 되면 또 레드 블루가 나오거든요.
네, 쉬바나가 이제는 점점 더 많이 무서워질 겁니다.
거기다 워낙에 또 이제 쉬바나 같은 경우는 정글 속도가 빠른 편에 속하는 캐릭인데 그 캐릭이 지금 블루 레드를 계속 유지하면서 돈다라는 건 이제 리신 선수와 쉬바나 선수와의 차이는 벌어집니다.
네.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와, 긴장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티모피 쪽에서는 리신 선수, 그렇죠. 카운터 정글보다는 확실히 갱을 할 수 있는 쪽으로 혹은 RPG라고 불리는 자신의 정글 쪽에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펼칠 필요가 있어요.
네네네. 저는 정글 뺏어먹으러 갈 줄 알았는데,
자, 그러면서 또 뒤에서 한번 덮치는데,
자, 이제 쉬바나가, 자, 이제 그라가스가, 자, 이그나이트까지 걸렸고, 쉬바나의 테두리 데미지!
쉬바나!
와.
정말 16강과 비교했을 때는 너무도 박진감 넘치고 속도감 있는 경기를 하고 있어요. 양팀 모두가. 퍼스트 블러드에서 두 번째 킬까지도 빠른 시간 내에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 쉬바나 발음 너무 세죠? 죄송합니다.
쉬바나.
아, 쉬바나?
쉬바나?
아우.
이렐과 리븐. 제가 볼 때는요, 이렐이랑 리븐이랑 약간 mana를 안 쓰는 캐릭, 그리고 mana를 쓰는 캐릭의 차이이지 않나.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예, mana를 쓰고 이제 안 쓰고의 차이를 제외하고는 이제 근접 스킬들이죠. 모두 다 이제 데미지를 주면서.
네, 스턴도 있고, 네,
예. CC기에 해당하는 기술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약간 특이한 게 이제 스턴 기술이 자신보다 피가 적을 경우에는 슬로우, 피가 많을 경우에는 스턴을 거는 약간 설계 면에서 약간 특이한 설계를 가지고 있죠.
돌진하는 것도 있고. 네.
그리고 뭐 초반부터는 자, 모메과 아이들 정말 강력하게 티모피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어휴. 네, 배너가 지금 약간 오류가 있다는데, 바로, 네, 이거 경기 끝나면 고쳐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조금 불편하더라도 참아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자, 본라인을 자주 안 보는 건 아무래도 초반에는 봇에서는 두 명이기 때문에 웬만해선 킬이 잘 안 나죠.
그렇죠?
갱이 가지 않는 이상.
정말 나지 않습니다. 뭐 일반적인 랭게임이나 노멀 게임에서는 20분 전에도 많은 킬이 나오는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본라인에서는 킬이 거의 나오지 않아요.
네.
정말 고수들 같은 경우는 딜 계산이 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죽는다! 아, 지금 뭐 이것도 낚시거든요? 본라인에서.
오히려, 네네, 패기가 넘치는 top이나 미드에서 초반에 엄청난 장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찍는다는 양땅의 핑계였습니다.
그렇죠.
혼내겠습니다.
네, 바로 그거, 양땅.
<laughs> 자, 리신.
야, 쉬바나 거기다가 지금 또 블루 스틸가 들어갔어요.
블루 스틸하고 이렐리아 만났지만 이미 상황은 끝난.
네, 상황 종료 정말 빠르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직은. 일단 뭐 방금 잠깐 나왔었는데 본라인에 방금 리신 선수가 갱을 갔습니다. 거기다가 어느 정도 그 블루팀의 원딜인 그레이브즈 선수가 피를 많이 깎여서 낚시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가는 장면이 나왔어요.
네.
정말 본라인에서는 킬이 나오기가 힘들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 양땅, 이거 국제적으로 힘들어하는 친구.
양땅? 아유, 국제적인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점점 심해지네요.
<laughs> 인격 분열? 자, 일단 뭐 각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밀고 당기기가 되고 있는 가운데 어느 정도 이제 골드 차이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킬도 터졌고요. 킬 터진 것 때문에 아무래도 라인에서의 무게추도 조금 이제 기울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전에 쉬바나 선수한테 리신 선수가 버프를 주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리신은 레벨이 6인 거에 비해 쉬바나는 풀 버프를 지금 가지고 있으면서도 레벨 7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곧 있으면 8레벨은 아직 조금 남았는데, 확실히 레벨 차이가 지금 나기 시작했고, 그 레벨 차이가 지금 딱 한 레벨이에요.
네.
약간 경험치 뭐 50% 30%도 아니고, 완전히 한 단계의 레벨의 차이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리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Q 스킬이나 이런 걸 바탕으로 어느 정도 카운터 정글에서 상대편이 정글 먹고 있는 거를 뭐 스틸한다거나 뒤통수를 칠 수 있는데, 그런 플레이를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이제.
네, 그리고 방금 레오나 선수가 top을 갔었는데, Top을 갔다는 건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거죠?
예?
본라인은.
예, 어느 정도 어떻게 보면 이제 여유가 있을 수도 있고, 이제 본라인, top라인과 이제 미드라인이 힘들다 보니까 이제 M5 스타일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어느 정도 지금 정형화되어 있는 EU 스타일대로 자신의 라인만, 그리고 뭐 미드와 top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봇에 있는 라이너 그리고 정글러도 모두 다 적극적으로 다른 라인이나 상대편의 정글을 침범하는 그런 식으로 많은 로밍을 좀 하는 스타일을 지금 조금 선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힘들다라는 걸 알고 있고.
네, 지금 미드가 시바나가 혼났어요.
아, 미드. 그렇죠. 물었죠. 근데 뒤로 갈 수밖에 없었죠.
네. 아, 그리고 그 사이에, 드래곤이 금방 빠르게 벌써 free dragon으로 가져갔어요. 와드를 꽂아서 상황을 알고 있었지만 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돈 차이가 2,000원이나 나고 있어서.
네, 미드. 확실히 지금 차이가 벌어졌죠.
네.
아, 거기다가 지금 정말 16강에서 보였던 그 강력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라가스 선수 지금 블루까지 먹어서 이제는 싸움이 정말 힘들어요, 블라디미르.
아, 진짜 지금 아무래도 초반에 그 퍼블이 상당히 블루팀한테는 엄청난 손해를 가져오고 있어요.
정말 큰 손해였죠.
아, 자, 이렐이라 지금 맡겨야 되는데 시바나가 지금 와 있었죠?
아, 한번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네, 그렇죠. 낚시. 아, 근데 그냥 들어가나요? 타워만 일단 때리는데
아, 이거 진짜 기분 나쁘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네. 이럴 때는 오히려 미니언을 빨리 없애는 게 나아요. 나보다 타워 데미지가 세니까.
네, 그렇죠.
타워에 맞게끔.
훨씬 낫죠.
자, 레오나의 CC기를 타릭의 스턴으로 방어를 하네요.
네. 어떻게 보면 많은 CC기 를 쓰는 게 아니라 딱 레오나가 스턴을 하려고 할 때 간단하게 레오나가 스턴을 못 걸게 하고 그냥 빠지는 정말 좋은 대응을 보여주고 있죠.
네.
모네카이드를 본라인에 현재 지금 타릭 선수.
네, 지금 너무 드래곤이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서 드래곤까지 가져가고 지금 돈 차이가 2,000원 나고 있어요. 킬은 2개밖에 안 되는데 2,000원이 나고 있다는 건 CS에서의 차이와 그리고 드래곤의 차이 때문에 네, 초반 11분 만에 2,000원 차이면 지금 3,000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면 상당히 많이 차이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의 타이밍의 차이면 지금 이제 초반 같은 경우에는 서로 약한데 지금 완성템이 하나가 지금 벌써 나와버리냐 안 나와버리냐 정도 차이가 벌써 벌어졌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한타 싸움에서 무난하게 싸워버리면은 퍼플팀에서 충분히 그냥 무조건 이길 수 있는.
네, 후반에서는 약간 밀리는 건 좀 커버를 할 수가 있지만 템이 잘 안 나온 초반에 만약에 상대방이 좀 더 좋은 템을 가지고 있다면 라인이 밀릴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정말 한타 싸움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이게 되거든요.
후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물론 양 팀이 다 잘하기 때문에 그 템 차이로 어느 정도는 교전 결과가 나오겠지만 그래도 결국 후반에 갔을 경우에 한타 싸움은 진영과 어떻게 어떻게 싸우느냐가 또 중요하거든요.
네, 네.
템뿐만 아니라. 근데 초반에는 정말 그 템 차이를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템의 성능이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이거 초반 확실히 좀 모네카 아이들 팀의 좀 팀 OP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현재 지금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바나 선수 위로 올라가고요.
아, 자, 지금 와드를 박아 놨지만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댐들 교환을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하고.
예, 지금 보시면 일단 뭐 모네카 아이들이 확실히 유리한 게 지금 정글로 강력하니까 빠르게 지금 오라클 보고 다 깨고 다니죠, 와드를.
아, 블루팀이 약간 밀리고 있는 게 이제 눈으로도 보이니까 조금씩 안타까워지려고 합니다. 이때는 어떤 식으로 분위기를 가져오는 게 좋을까요?
보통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벌어졌다라고 하는 걸 보통 뒤집는 건 결국은 로밍입니다. 로밍이라든지 혹은 이제 정글러의 갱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들어가느냐인데 결국 맵을 넓게 보고 이제 제가 잠깐 뭐 M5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모든 팀원 다른 라인에서 전투하고 있고 뭐니까 내가 신경을 안 쓰겠다가 아니라 모든 팀원이 기본적으로 상대편의 어느 정도 움직임을 예측을 하고 미리 가서 상대편을 낚아서 다 채 먹는 식의 플레이를 가야 돼요.
네. 네. 지금
적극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소극적인 움직임보다는.
리신 같은 경우 지금 시바나랑 레벨 차이가 지금 나고 있는데 이럴 때는 갱을 감으로써 레벨업을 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정글? <laughs> 어떡해요. 방금 보셨어요?
네?
그래?
네, 봤습니다. 그 던져서 유령 날아갔죠?
그라가스가! 그라가스가! 레이스.
레이스 뺏어 먹었죠? <laughs> 술통 안녕?
정말?
리신 눈물 나죠. 안 그래도 렙업 느린데.
아, 요.
뭐 아무리 뭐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상황 어떻게 보면.
네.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떻게 못 막아요 이걸.
말문이 막혔어요, 방금.
이거 바론 라이트 오늘 또 나오겠는데요? 그라가스 선수 다시 또 미드로 내려오고 있고, 쉬바나, 아까 잠깐 말씀하신 게 이제 유리한 상황에서 쉬바나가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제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건 좀 무책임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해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기 라인을 빠르게 먹고 상대편이 조금 남은 어떻게 보면 그 정글에 있는 몹들을 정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빠른 레벨업, 그냥 빠르게 자신의 라인만 돌아서 빠른 RPG, 빠른 레벨업 이후에 어느 정도 템 맞추고 빠른 다이브를 노려도 괜찮아요.
네.
특히나 시바나 같은 캐릭터는 다이브를 할 수 있을 준비를 빨리 마치고 다이브로 상대편 라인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는 갱을 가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지금 블루팀이 약간 점점 더 밀리고 있지만 이건 후반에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 제대로 된 한타도 일어나지 않았고.
네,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이제 그라가스 선수가 잘한다고 하지만 한타 싸움에서 특히나 그라가스와 어떻게 블라디미르의 차이를 보자면 그라가스는 폭딜 팍 한번 터뜨리는 딜이라고 할 수 있고, 블라디미르는 정말 꾸준하게 피를 근데!
와!
아, 레오나. 도와주러 왔다가 봉변당하네요. 아이고, 거기다가 용까지.
Dragon까지 free dragon으로 두 번째.
아, 스틸을 하려고 했지만 실패.
이거 타릭이 플래시로 스턴을 넣어서 잡으려고 했지만 약간 거리가 모자라서 실패를, 네, 했습니다.
네. 빠르게 빠져나갔죠. 정말 지금 블루팀의 선택이 나쁘진 않아요. 저렇게, 자, 어떻게 보면 각 라인이 모두 어느 정도 밀리고 있기 때문에 밀리고 있는 라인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어떤 라인에서 힘을 조금 빼서 다른 라인에 힘을 실어줘서 역전을 노리는 것을 하고 있는데, 지금 모네카 아이들 팀에서 너무도 대비를 잘해주고 있고, 오히려 지금 보시면 상대편의 무빙, 그러니까 상대편의 라이너에 서폿이 빠지든 딜러가 빠지든 사람이 빠지면 거기에 맞춰서 정글러와 그 라인에 있는 선수가 따라가서 저격을 하고 있어요.
네. 아니, 무슨 정말 텔레포트를 다 든 것처럼, 정말 합류가 빠르고,
그렇죠? 뭔가가 안 보이면 바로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정말 그 원래 티무피 팀의 의도대로였다면 이제 레오나 선수가 와서 궁극기를 날리고 스턴을 넣으면서 결국 미드 라인에 있던 그라가스 선수를 녹이고 지금 불리했던 2대0 스코어를 2대1, 그리고 5명이 모두 몰려와서 드래곤을 먹자, 아마 이런 게 방금 그 스토리였을 거거든요. 짜나왔던 스토리. 근데 그 스토리를 모네카 아이들 팀에서 적절하게 오히려 끊어먹고 차이를 더 벌려버렸어요.
네, 이젠 아직 벌써 승부가 나온 것도 아니고 킬은 3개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네, 시작한 지 지금 17분밖에 안 됐고요.
아, 전멸하고 일단 들어오고 있는데, 자, 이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 자, 또 이렐리아 등장.
이거, 자, 이때 이렐리아가 텔레포트로 왔죠!
맞죠?
왔습니다! 이렇게 역전을! 분위기를 가져가는 겁니다! 자, 이제는 빠져야죠! 자, 이제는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레오나가 CC기를 들어가고 이그까지 걸었지만, 그러기엔 그레이브랑,
그 사이에 블라디미르, 이 킬은 실패. 미드 라인에서 잠깐 더 블라디미르 선수와 교전이 있었는데, 그래도 블라디미르 선수 2대1 상황에서 한 선수를 잡아내고 또 잡혔죠.
네. 네. 아, 의문사.
네, 의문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와 있는 상황 자체는 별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라가스 선수의 피가 얼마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블라디미르 선수가 들어갔고, 거기에 이제 리븐 선수가 합류를 어떻게 보면 이제 봇 라인을 도와주러 내려오면서 바로 미드 라인을 도와주는 바람에 그라가스 선수는 잡았지만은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그라가스 선수는 잡고 블라디미르 선수 역시나 리븐 선수에게 잡히는 그런 그림이 나왔죠.
네. 네, 그리고 블라디와 지금 쉬바나가 죽었었는데, 쉬바나는 오라클을 먹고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블라디 선수가 약간의 더 이득을 가져가게 된 거죠. 같은 킬이어도 오라클을 먹은 챔피언을.
네, 네, 여기죠. 잡아냈기 때문에.
네.
일단은 뭐, 그렇게 돼서, 진짜 이런 식으로 불리한 상황은 보통 뒤집는 거거든요. 정말 적극적. 아, 근데 일단,
자, 지금 와드를, 네, 막았죠? 자, 지금 이래 혼자 있는 상황이고 스턴 넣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 빨리 지금 블라디미르 선수도 도와주러 오곤 있어요.
자, 이거 블루, 이거.
네, 리신 선수도 다 가고 있고요.
아, 뺏겼고, 이래, 아, 지금 블라디가 이거까지 걸리면,
근데, 서버렉인가요?
네?
잠깐, 저한테만 잠깐 서버렉이었나 보네요. 아, 네.
네.
자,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야, 블루를 그라가스 선수가 먹었고요. 뭐, 결과적으로는 두 선수가 블루를 스틸하려고 하는 것을 현재 블루팀의 블라디미르 그리고 리신 선수, 릴리아 선수가 어떻게든 덮쳐보려고 했으나 블루는 뺏긴 상황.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또 지금 이제 봇라인을 잠깐 볼 수가 있는데, 봇라인에 그 아까 쉬바나 선수를 잡으면서 그레이브즈 선수가 블루를 먹었어요.
네.
<laughs> 그레이브즈가 이제 블루를 먹으면 미칠 듯한 Q짤.
무섭죠? 그레이브는 스킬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원딜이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 중에서도 최강의 스킬 데미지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코르키 또한 스킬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만, 코르키는, 특포를 가기도 하는 AP 개수가 약간 있는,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스킬 데미지를 어떻게 보면 결국 그 그레이브즈 선수의 딜은 바바박 이렇게 들어가다가 한다면 코르키 선수의 이제 딜도 역시 바바박 들어가지만 좀 꾸준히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라 말씀하신 대로 이제 트포 3위일체 아이템을 가기도 하거든요.
아, 틀렸을까봐 좀 떨렸어요. <laughs> 아, 또 입로를 한 건 아니지.
이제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쉰이라고 하죠. 광휘의 검만 가고 이제 나머지는 AP템으로 가는 식의 형태도 있는데, 일단 네, 역시나 3위일체 많이 가는 템이죠.
네.
이제 비싸기 때문에 완성이 늦다 보니까 조금 이제 빠른 템포의 경기에서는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또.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블라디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CS를 잘 챙기고 있거든요.
네.
블라디가 정말 한타에 상당히 도움되는 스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W 스킬을 피하면서 쓸 수도 있지만 상대방을 느리게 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 사이 봇에서 약간 좀 싸움이 있고요. 와, 방금 보시면 또 리신 선수가 같은 편 팀원인 그레이브즈 선수를 살리는 거 잠깐 보실 수가 있었어요. 실피 남았는데 저거를 죽을 수 있는 데미지를 쉴드로 막아줬죠.
그런가요? 아, 그 장면을 놓치다니. 이거 양땅, 이거 나쁜 년입니다, 이거.
아, 양땅 한국으로 가야겠어요.
아, 아유.
중국이라서 안 되겠네. 야. 아, 리신 선수도 그렇고, 자, 다시 한번 또 역시나 로밍으로 현재 지금 불리한 상황을 어떻게든 극복하려고 하고 있는 블루팀. 각 선수들 적극적으로 현재 지금 돌아다니는 모습이고, 레오나 선수가 다시 오라클 먹으면서 와드 제거까지. 자, 그러면서 이제 또 미드 라인에서의 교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top 라인에 지금 타워가 날아갔기 때문에 이렐리아 선수는 좀 많은 무빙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까 같은 무빙을 그라가스가 보여주려고 했지만 실패를 했죠.
이번에는 잘 피해줬죠, 오히려 블라디미르 선수가.
네.
자, 서로 눈치 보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 나왔어요.
자, 지금 아까, 블라디 지금 자리가 별로 좋지 않아. 이렐리아까지. 자, 레오나가 왔습니다.
아, 이거 자리가
레오나 CC기에 제와 레오나가.
자, CSI
자, 레오나가 쏜 그곳에 블라디가 궁을
없어요. 아직까지는. 아, 근데 리븐. 아, 코르키 리븐 다 합류하면서 한타 싸움에서 오히려 퍼플팀 완전한 이득을 거뒀어요. 또 용 가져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거 용을 갈지, 바론을 갈지.
아, 바론을 바로 노리는 듯한.
이거 네, 바로 아무래도.
용은 니들이 먹어라. 우리는 바론을 먹겠소. 바론 나이트 또 하나요, 그러면.
지금은 그럴 여유가 없죠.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빨리.
그렇죠, 일단 빨리빨리.
네, 지금 이렐리아 눈치챘습니다. 네, 내려오고 있고요.
자, 이렐리아 어떻게든 기절하려고 하는데, 또 있어요.
이렐리아 확인했습니다. 지금 상대방 다 알게 됐어요.
1+1. 아하! 스턴. 자, 궁으로 한번 스틸을 노려봅니다. 아! 이렇게 되면 1+1이죠!
이거 그레이브까지.
아, 레오나가 살리려고 했지만, 레오나도 그냥 지옥으로 걸어 들어가는 레오나.
네, 이거 레오나까지 이거 잡히겠네요. 거기다가 블라디, 이거 리신이랑 블라디 바로 빠져야죠. 블라디랑 리신까지 가면.
못 싸워요. 싸울 수가 없어요, 지금.
네.
아, 23분에 바로 바론을 먹어버리는 퍼플팀. 아, 지금 강력한 티모피 팀을 상대해서 역시나, 미리 보는 결승.
많이, 네, 연습도 많이 했고, 어떤 캐릭터가 올지도 많이 준비를 했을 것 같지만,
네. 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뭐, 리신에 대비해서 빠른 정글, 어떻게 보면 리신은 정글이 빠른 타입은 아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빠른 정글의 쉬바나. 물론 이제 퍼블의 영향도 조금 있겠지만, 그 퍼블을 끌고 갔다라는 점.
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밀리게 된 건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디서부터 이렇게 밀리게 된 걸까요?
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퍼스트 블러드에서 정말 그 레드 블루를 쉬바나가 리필을 받고 나서 그 리필을 바탕으로 상대편 정글을 조금 말렸죠.
네.
리필 받자마자 상대편 정글을 어느 정도 무브를 해서 리신과 쉬바나의 차이가 이제 벌어지면은 정말 리신이 문제가 뭐가 되냐면 결국 적극적인 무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정글에서 이제 서로가 이제 동렙이고 똑같은 어느 정도의 성장을 거뒀을 경우에는 리신도 상대편 정글도 왔다 갔다 하면서 시야도 밝히고 그리고 이제 상대편 쉬바나가 피가 없다면 어느 정도 킬도 노려볼 수가 있는데 그 첫 킬 이후에 쉬바나와 리신 차이가 벌어지니까 정글러의 무빙, 어떻게 보면 정글러의 움직임에서 한쪽은 조금 소극적이고 한쪽은 좀 더 적극적 이렇게 벌어진 것을 초반을 지배하는 건 정글러거든요. 그걸 또 누가 적극적으로 그 이득을 바탕으로 각 라인 압박도 잘해줬고 두 번째 킬도 역시나 미드에서 나왔어요.
네.
쉬바나 선수가 블라디미르 선수를 킬하는 걸 도와줬어요. 그렇게 되면서 두 번의 킬이 바로 나왔다는 점. 정말 퍼블을 바탕으로 두 번째 킬까지 끌어온 이 쉬바나 선수의 초반 정글 리딩이 이번 경기를 많이 좀 벌어지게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또 싸우고 있고요. 팀 보세
바론 버프까지 있기 때문에, 네, 싸울 수가 없어요.
싸울 수가 없죠. 아, 인광탄 딜 보세서 잠깐
네, 하지만 저는, 네, 의문사가,
도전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지금 상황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잠깐 또 두 번째 킬까지 일단은 계속 봐야겠네요.
네.
아, 세 번째 킬까지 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블라디.
네, 일단 도망은 가고는 있고요. 그 사이 또
아, 고스트로! 자, 뒤에서 레오나까지! 아, 블라디를 잡니라.
네, 지금 일단 결정은 났거든요. 어떻게 되면 지금 너무 코르키 선수의 딜이 강력하기 때문에 물론 이전에 어떻게 보면 지금 코르키 선수의 딜을 좀 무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첫 번째 그레이브즈 선수가 죽은 것도 코르키 선수가 그냥 맞다이를 깠어요.
네.
레오나 선수 맞고 믿고. 근데 코르키 선수 딜 너무 세서 레오나 선수가 스턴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레이브즈 선수가 녹았고, 그 이후에 방금 두 번째 킬이라든지도 코르키 선수의 예상치 못한 저 강력한 딜 때문에 각 선수들이 너무 피가 많이 달아서 이거 살겠는데라고 생각했는 게 죽어버렸네가 됐죠.
네. 아, 이거 그래도 아직까지도 지금 아마 엄청난 말이 오고 가고 있을 거예요. 어떤 식으로 이 게임을 풀어갈지.
네, 그렇죠. 지금 역전.
지금, 네, 누가 오더를 내리느냐에 따라
자, 이게 지금 경기 달라지거든요.
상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기엔 지금 리신이 레벨이 10이고 쉬바나가 14.
이건 정말 한타 싸움에서 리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초중반을 노리는 챔프라고 볼 수 있거든요. 후반에서는 큰 역할을 해주지 못하는, 이 정도 이제 딜탱이지만 큰 역할을 못 해주는데 쉬바나는 다르거든요.
네. 네, 그래도, 네, 네, 네. 네, 그래도 리신은 발차기가 있지 않습니까?
아, 용의 분노 역시 궁극기가 있죠. 상대편의 챔프를 끌어올 수도 혹은 들어오는 챔프를 밀어낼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정말 센스가, 리신의 센스는 저 용의 분노, soccer kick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볼 수가 있는데, 아, 근데 또 미드에서 잠깐 싸움?
그렇죠.
코르키 딜이 너무 세거든요, 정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강력한 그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 그레이브즈고, 이제 떠오르는 강력한 스킬들을 가진 코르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 스킬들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코르키가 수은 장식띠를 갔어요.
네?
레오나의 CC기를 피하겠다.
네, 그렇죠.
네.
상대편 CC기 많거든요. 레오나도 그렇고 이렐리아도 HP에 따라서 CC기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라 확실히 지금 그 CC기를 대비한 수은 장식띠, 퀵실버라고 부르는 템을 가고 있습니다. 수은 장식띠에 대해서 그냥 간단한 설명 잠깐 해드리면, 굳이 그 만약에 정화를 들고 있음에도 수은 장식띠를 가는 이유는 그 수은 장식띠는 제압을 풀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제압 스킬이 현재 제가 알기로는 이제 두 개가 있는데, 그 말자의 궁극기. 네. 잠깐 미드에서
자, 지금 따로 있던 리븐을 잘라 먹으려고 했지만 리븐 너무나 단단했어요.
바로 역관광이죠.
자, 리븐을
아, 리븐 저렇게 또 살아가나요?
살았습니다.
거기다가 잡으려는 리신 선수 잡히고요. 지금 보시면 정말 핵술통, 술통들이, 아, GG.
이지. 승리.
모네카 아이들 승리.
자, 이번 경기 모네카 아이들 팀에서 네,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야,
자, 이거 왠지 제가 봤을 때 다음 경기에서 4강에 올라간 몬스터 아이들과 팀에서는
네. 네.
그라가스를 못 볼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라가스 밴 나올 것 같아요, 정말.
네, 그라가스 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16강에서도 이제 카시가 강력하니까 이제 아까 8강 1경기에서도 카시ban이 나왔거든요.
네.
나올 것 같아요. 그라가스 밴.